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간다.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은폐 유닛 같군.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프로토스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베이시들을 보내는 중이야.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곧 해가 질 겁니다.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 자, 빨리 빨리. 자, 빨리 빨리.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laughs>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동맹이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이 악몽도 곧 끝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자, 빨리 빨리.
기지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다음은 누구니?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면 바이로파지는 잠복을 하죠.
이번엔 확실하게.
하룻밤에 제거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 항공모함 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기지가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업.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해가 곧 질 것 같네요. 어둠에 대비하세요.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 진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딸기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 로봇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캐리어를 불러야겠어.
적태양토 범위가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절반 정도 왔습니다, 사령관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우린 이 행성을 구할 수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건설 로봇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굴벌레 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적 땅굴벌레 감지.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감염체 녀석들, 마음껏 공격하라죠. 곧 우리의 차례가 올 겁니다.
장난 아닙니다.
밴시들이 움직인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기지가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장난 아닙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히페리온이 접근하고 있다.
건설 로봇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병력들이 죽어가고 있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적 땅굴벌레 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좋지 않아. 베이키를 통해서.
동맹이 공격.
진화는 계속됨. 군단은 더 강.